홀로 지내다 쓸쓸한 죽음을 맞는 경우를 고독사라고 하지요.
독거노인 가구가 백사십만에 이르는 급속한 고령화 시대의 어두운 단면이지만 사회적 관심은 여전히 부족합니다.
혼자 사는 사람은 외롭거나 아플 때 제대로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앞집 이모도 혼자 살아요. 저 옆에도 혼자 살아요. 서로서로 이웃간에 안 돌봐주면은요, 어느 사람이 안 나와도 몰라요. 누가 죽어나가도 몰라요.
교회 사명 감사하게 어르신들 대접하는 거, 전도에 대한 사명을 갖고 시작한 일이라고 하십니다.
어떻게 제가 아이들 밥도 아니고 어르신들 밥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정말 있을 수 없고 상상도 할 수 없는 이, 일들을 목사님이 한번 해보시라고 권유를 해주시더라고요.
앞으로도 어르신 식사 대접을 기도로 돕는 여전도회가 되겠고, 이 일을 주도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며 이 모든 일을 감화와 감동을 통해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을 수종드는 여전도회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